사투리가 막 튀어나와 김수현, 역대급 빙구미. 이꼭봐-TV 연기자 김수현이 허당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지난 10일 방송된 MBC TV 무한도전에서 멤버들과 볼링 대결을 펼쳤는데요. 김수현은 프로페셔널했습니다. 자신의 볼링 가방을 공개했는데요. 헤비오일레인은 이런 공을 쓴다라며 남다른 볼링 지식을 방출했죠. 그는 볼링을 특별히 좋아하는 이유를 밝혔는데요. 독특한 억양이 눈길을 끕니다. 혼자만의 싸움이다. 낚시는 물고기랑 싸워야 되잖아라고 했죠. 알고 보니 김수현은 지난 겨울 강원도 스키장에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주변 사람들로부터 내내 사투리를 들었다고 하는데요. 김수현도 이에 말투가 바뀌었습니다. 야, 사인 받으러 가자라며 순박한 말투를 따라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